이제 내일부터 펼쳐질 K리그1 7라운드 대진을 살펴보면서 주목해볼 만한 경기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자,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6경기 모두 다 열립니다. 어떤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죠?
자, 4월 5일 토요일에는 울산과 서울, 대전과 전북, 김천과 대구, 수원FC와 포항의 경기가 있고요. 4월 6일 일요일에는 광주와 제주, 안양과 강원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 분께서 좀 주목해서 보시는 경기 그리고 좀 관전 포인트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전과 전북의 경기가 대전은 1위고 전북은 순위와 무관하게 이제 B클럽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빅매치인데요.
네.
제가 이제 이 전북의 요전 경기, 안양과의 경기를 이제 취재를 했는데 제가 사실 경기 취재를 간만에 나갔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일단 전북이 아니나 다를까 경기력은 솔직히 안 좋았고요. 근데 이제 어찌어찌 페널티킥으로 한 골 넣고 나서 4명의 수비수가 다 그대로 있는데 다른 포지션 한 명 빼고 김영빈 넣고 다른 포지션 한 명 빼고 홍정호 넣어서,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축구 팬들이 흔히 쓰는 용어로 포터백이라고 하면 풀백 2명을 빼고 센터백 성향을 4명 넣어서 잠그기를 하는 거예요.
센터백.
이것도 엄청 보수적인 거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날 전북은 센터백 4명 옆에 풀백 2명 있고 그 앞에 수비형 미드필더 2명도 안 빼서 다 있는 식스백, 파이브백을 넘어선 식스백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와, 저렇게까지 이 생각이 들었고 경기 끝난 뒤에 이제 포엣 감독도 기자회견장에 들어오면서 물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자진납세를 하더라고요.
네.
웃으면서 아, 내가 사실 감독 인생에 이런 적이 처음인데 <laughs> 이러면서 <laughs>
과연 처음일까?
<laughs>
아유,
과연
네.
승점이 절실했겠죠.
아니
네.
예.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 말. 팬들은 수비 숫자를 기억하지 않는다.
예, 예.
승리와 스코어를 기억할 뿐이다.
그래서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기자들이 열심히 질문하고 열심히 그 멘트를 기사화를 하는 건데 저는 뭐 이제 긍정적으로 보자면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팀이 그 어떤 winning mentality가 진짜 전북이 심각하게 무너져 있다 이거죠. 근데 이거를 뒤집기 위해서는 전술이고 뭐고도 중요하지만 일단 지독하게 한번 이기고 나면 승리의 경험으로 치유가 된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무조건 이겨야 됐다 이런 류의 얘기였는데 뭐 진짜 좋게 보자면 무리뉴 감독이 첼시에 처음 갔을 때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 전술이 정립되고 자리 잡기 전에 진짜 지독한 수비 축구 해가지고 맨유 이런 팀 상대로 1대 0으로 이기고 퍼거슨 감독이 와 전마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말 하고 그러다가 이제 전술 바꾸고서는 승승장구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예. 음.
물론 이날 상대가 안양이었다는 점은 <laughs> 여전히 좀 그렇긴 합니다만 <laughs>
<laughs> 왜 안양 무시해요? 아까 롯데 무시하더니.
아니 유병훈 감독 입에서 그 얘기가 나왔잖아요. 전북이 이렇게 수비적으로 할지 몰랐다고.
몰랐다.
당황했겠죠,
그렇죠.
거의 그 뒤에는 가로 열고 연봉 얼마예요?
당연히.
<laughs> 라고 가로 닫고 그거 있었던 느낌이었어요.
음. 일단 뭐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지금 사실 분위기 반전 필요하긴 필요한데, 근데 그 정도로 저는 이것도 몰라서 선수단의 분위기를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 그렇게 잠궈버리면 이렇게 해서 이기면 약간 선수단은 선수들은 자괴감 좀 들지 않을까요? 아닌가? 그래도 이기는 게 좋나?
근데 저는 그 경기를 중계를 봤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김다솔 퇴장이 없이 한 5분이나 10분 더 갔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까?
네.
왜냐면 최근에 K리그에서 일관된 흐름이 잠그는 팀들은 꼭 다 당해요. 못 지켜요 요즘에는. 근데 전북은 전날 그래도 좀 행운이었던 게 안양 골키퍼가 저기 막바지에 퇴장을 당하고 이런 좀 상황이 벌어지면서 전북에 좀 도움이 됐거든요.
그렇죠.
네.
저는 잠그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자, 그 전북이 대전을 상대로 어떤 경기를 펼칠지가 진짜, 진짜 말을 설명을 드리니 궁금해집니다.
네. 아, 이날 대전 강호동 씨가 시축 간다던데?
근데
아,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네.
오.
무슨 이유로요? 그냥 강호동이라는 이유로?
하나금융그룹 관련해서 뭐 모델하고 있대요.
아, 안유진 씨처럼.
네.
네, 그래서 안유진이 왔을 때는 예매가 더 올라갔는데 강호동이 온다는 얘기에 지금 예매 취소가 조금 발생했다라는
네. 네.
확실한
후문이
예.
겁니까? <laughs>
있어요.
아니 뭐 국내 최고의 MC가 오니까 뭐 재밌긴 한데 내가 계속 무슨 인연이 있나 대전이나 전북과 그래서 마산일 텐데 그분은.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아산 아이가.
예, 예.
예.
네, 전병관 선수 그날 나올 수 있어요?
전병관 선수는 그날 입대 전에 인사는 하지 않을까요?
다음 다음 날인가 입대잖아요. 예.
근데 출전은 아마 안 하지 않을까요?
아,
모르겠네요.
다음 다음 날에 입대시키는 건 좀 인간적으로
이번 타이밍에 입대하는 선수들 벌써 머리 또 깎았더라고요. 네.
예.
아,
바리깡으로 다 돌렸더라고요. 네.
좀 그 사람 사는 세상인데 그러지들 맙시다.
예.
네.
근데 아무튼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 제가 아까 식스백에 얘기하면서 이제 winning mentality를 말했지만 이제 지나가는 말로 한 거는 전북 경기력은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건 좀 대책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근데 과연 그 대전을 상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냐는 게 지금 또 의구심의 또 하나잖아요.
저는 잠근다고 하면은 대전은 워낙 공격 루트가 다양하기 때문에 지난 안양전처럼 지키지는 못할 것 같고요. 예. 뭔가 이제 포획 감독이 대전전에는 다른 방식의 스코어와 승리를 좀 팬들에게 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기 치지직 댓글도 저희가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전패검사 5349님이 이제 아까 심판 판정 얘기하면서 딱 김정용 기자가 얘기한 지점을 얘기하네요. 뭐 프리미어리그 뭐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다라는 류의 말씀해 주셨고 학살 중인 언데드 6474님이 안녕하세요 인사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후에님이 김정용 기자 군입대 하시나요?
예. 네.
라고.
저 전패 검사 학살중이 언제든 저런 닉은 제가 알기로는 이미 생성된 닉으로.
네. 임의로?
예. 그래서 뒤에 숫자가 붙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야. 지난번에 나도 내가 댓글 달았었는데 저렇게 랜덤으로 저게 생기더라고요.
예.
내가
아, 숫자만?
아니 다. 숫자도 그렇고 앞에
약간,
아니, 그러니까 이미 생성된
저런 무슨 이미 생성된 아이디.
예.
네네네네
예.
약간 닉네임들이 와우나 이런 데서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닉네임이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
저는 이제 AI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대전과의 전북 경기 눈길을 끌 것 같고요. 또 어떤 경기 눈여겨보세요?
저는 아까 전에 전병관 선수 무슨 바리깡 얘기가 나왔는데 안양과 강원의 경기.
정경호 감독의 머리를 보아라.
음.
지금 정경호 감독이 자진해서 3mm 바리깡으로 머리를 밀었다고 하거든요.
아, 3mm.
아, 그래요?
이거 몇 면입니까, 요거?
이거 좀 지른 건데 전 평소에 6으로 돌리거든요.
6으로요. 그러면은 좀,
3은 아유, 아유 하얗습니다.
아, 진짜?
네.
난 이게 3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건 6에서 좀 길어서 좀 7, 8 정도 되고.
아, 그래요?
네, 네.
그것도 꽤 긴 거구나, 그러면.
지금 강원이 최근에 2연패를 하면서 이제 순위가 10위까지 떨어졌죠.
네.
근데 뭐 승점 차는 그렇게 상위권하고 크게 나진 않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정경호 감독, 젊은 전술가, 작년 강원 돌풍의 본체, 이런 굉장히 호의적인 평가가 많았는데 지금 시즌 시작하고 6경기에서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축구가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강원의 그 양반인 우리 강원 아저씨 팬들조차도 지금 뭔 축구를 하고 있는가?
음. 음.
이런 식의 약간 반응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정경호 감독이 스스로를 좀 채찍질하기 위한 선택인지 이제 머리를 밀고 나타났다.
음. 음.
감독 삭발은 정말 이례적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감독 삭발, 그렇죠.
그래서 감독 삭발이 일으킬 요 선수단의 전이될 현상은 무엇일까?
아,
아니, 선수들이 오, 씨, 우리 때문에 감독님이 머리를, 축구가 내 맘대로 안 되니 머리라도 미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선수들이 헌신적으로 뛸 것인가, 아니면 선수들이 아, 시대가 어느 때인데 <laughs> 하면서
음. 지대원.
약간 그런 생각할 수도 있죠.
음. 음.
야,
감독 삭발 1호는 김병수라는데요?
아, 그렇죠.
아, 김병수
김병수 감독도
아, 그쵸.
감독님.
했었어요.
했었죠.
예.
아.
김병수 감독은 근데 삭발했지만 삭발하고 바로 경질됐습니다.
맞아요.
<laughs>
예.
<laughs> 저에게 삭발한 셀카를 저한테 보내주셔서 제가 이제 세상에 처음으로 공개를 했거든요.
아, 아, 그거는 예.
삭발한 모습을.
음.
근데 이제 그 사진만 남기시고 한 경기도 지휘를 하지 못하고 경질이 됐습니다.
음. 지금 제임스 A님이 한상헌 서호정도 삭발하자. 정몽규 나가는 그날까지.
왜요?
어.
아니, 삭발 말고 그냥 장발하면 안 되나요?
해드릴까요?
나가는 그날까지?
장발 나갈 때지?
여기서 삭발식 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예.
제가 라이브로.
너 스스로 미니?
어.
예.
이야.
와, 근데 나는 만약에 나간다면 삭발할 거야.
<laughs> 아,
왜요?
어차피 잘할 거 아니에요, 머리는.
보장만 있으면?
근데 뭐 회사에서 욕 좀 먹겠죠. 너는 생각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이러면서. 예.
아, KBS 징계 나오나요? 예.
나 징계 받을 것 같아, 근데 진짜로. 예.
그러면은 이제 가발 쓰고 나가셔야죠.
예전에 뭐 진짜 무슨 요새는 안 그러겠지만 진짜 한 십몇 년 전에는 그 머리 이상하게 하면 혼나고 그랬어요.
음.
아, 근데 아나운서 또 직업이.
네.
예, 혼나고 그러긴 했어요, 진짜.
국민의 방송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떤 그 정경호 감독이 결기를 보여줬는데 좀 강원이 부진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아, 벤치캠이 많이 나오겠네요. 그날 경기는.
음.
그럼 반면에 안양은 아직 그 홈에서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홈에서 지금 김천 전북이라는 좀 그래도 사이즈가 큰 팀을 상대로 선전했지만 다 한 골 차로 패했어요.
음.
그래서 안양이 이번에 유병훈 감독이 좀 강원을 상대로 홈 첫 승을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정경호 감독 근데 지금 결의를 다지기 위한 삭발이라서 그건 안 할 것 같긴 한데 정경호 감독 짧은 머리 하면
아, 옛날 상무 시절에
네.
예.
정경옥.
사실은 삭발이 별로 잘 안 어울리시는 두상이긴
아,
예,
해요.
예.
상무 시절에 대표팀 뽑혀가지고 그 대표팀 그 임시 숙소에서 불침번 서는
예, 그렇죠. 신문지.
종이총
퍼포먼스하고 이런 사진
<laughs>
만들어가지고
아,
유명하거든요.
예,
그래요?
예.
네.
이동국 병장님이 시키셨던.
예.
예.
강원 구단이 감독의 인권을 위해서 모자라도 씌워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안양과 강원의 대결도 좀 재밌을 것 같고요. 김혜경 기자는 서울 경기?
아니 뭐 울산 서울이니까 당연히.
네.
근데 사실 서울이 울산에 되게 좀 안 좋잖아요, 결과가.
김판곤 감독님은 언제 머리 자를까요?
<laughs>
<laughs>
아, 김판곤 감독님은 근데
내일 지면.
<laughs>
내일 지면.
되게 잘 어울리시잖아요, 그 머리가.
아니, 김판곤 감독님은 거의 삭발하면은 머리 모아가지고 우리 기증하면 돼요.
예. 예.
머리 엄청 기세요, 그분은.
아, 그치. 가발 만들라고.
근데
가면.
예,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가족분들도 그 머리를 되게 좋아하신다면서요. 예, 안 자르시는 게, 예, 예, 너무 잘 어울리시네.
근데 잘 어울려요. 예. 예.
근데 뭐 사실 계속 이제 서울이 울산 징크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분위기가 제일 좋을 때라서 기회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조현우 선수가 사실 좀 조기 복귀했거든요. 그 마스크
그렇죠.
아, 예.
쓰고.
예, 예.
예, 예.
근데 요 몇 경기 마스크도 벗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약간 조현우 안 같아요.
실점이 많아졌어.
예, 약간 안 조현우 같거든요.
맞아요. 예.
이럴 거면은 문정인 그냥 몇 경기 더 쓰고 조현우 늦게 와서 되지 않나 생각은 드는데 그랬으면 A매치를 못 뛰었겠지만 약간 기회예요.
그러니까 진짜 하필, 예, 딱 조수혁 선수가 떠나자마자 이런 상황이 일어난 거잖아요.
예.
울산이 진짜.
거기다가 지금 울산 올해 전술의 어떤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보야니치가 지금 딱 보야니치 빠진 3경기에서 1무 2패예요.
예,
그쵸.
그렇죠.
경기력이 급감하는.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어렵죠, 사실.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K리그2 현재 상황과 이번 주말에 있을 경기 설명해 드리면서 방송은 슬슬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그 사이에 여러분들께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지금 현재 방송을 진행하는 이 시점과 여러분들께서 방송을 보는 시점이 한 10몇 초에서 한 20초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를 설명해 드리는 동안 질문들을 남겨주시면 그 질문에 답변을 하면서 오늘 방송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K리그2 순위표를 올려주시죠. 자, 순위표에 대한 설명은 김정용 기자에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이랜드 FC가 선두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인천, 부천, 성남, 전남, 경남, 김포 순이고요. 부산, 수원, 삼성, 화성, 충북, 청주, 충남, 아산, 천안, 마지막은 유리하진 않죠. 이제 승리가 없는 안산입니다.
네. 자, 보면은 K리그2 팀 순위는 승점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매년 그렇듯이. 네.
네. 자, 하지만 그래도 가장 눈길을 끄는 거는 서울 이랜드와 인천이 가장 위에 올라와 있다라는 지점과, 그리고 수원이 승점을 그나마 그래도 다시 올려서 정말 걱정되던 거의 최하에 가깝던 순위에서 많이 올라왔다라는 지점이 아닐까 싶어요.
수원이 그 A매치 휴식기에 코리아컵을 치렀죠.
거기서 이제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승리하면서 김도균 감독에게 시달렸던 이 패배 행진을 일단 끊어냈고, 일단 그 과정에서 이긴 것도 이긴 거지만 수원에게 좋았던 점은 좀 변성환 감독이 현실적인 좀 타협을 했습니다. 팀이 갖고 있는 스쿼드, 풍성한 스쿼드를 확실하게 끌어냈을 수 있는. 그러니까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스쿼드가 좋으면 체급 축구라도 해라. 예. 왜냐면 변성환 감독 굉장히 적극적이고 상대를 아예 압도해가지고 내용과 결과에서 완벽하게 승리하는 거를 좀 추구를 해왔었는데 그게 초반 리그 한 4경기에서 삐걱거렸었거든요.
네.
그거를 조금은 내려놓고 그러면 우리는 철저하게 좋은 외국인 선수들의 역량을 최대한 끌어내는 체급 축구로라도 이기겠다. 그렇게 해서 딱 지난 전남전에 이겼어요. 약간 지금 수원 팬들은 환영하는 분위기긴 해요. 체급 축구라도 좋아.
네.
이기기만 해.
이기기만 해라.
우리는 일단 승격을 해야 돼. 그게 중요하니까. 약간 그래서 수원은 서울 이랜드 전남과의 요 두 경기에서 승리한 게 그런 전환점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에 K리그 2도 경기가 다 펼쳐지는데요. 어떤 경기가 있는지도 서호정 기자가 설명을 해주시죠.
네, 4월 5일 토요일에는 서울 이랜드와 천안의 경기가 있고요. 화성과 인천의 경기가 있습니다. 차두리 감독이 인천의 윤정환 감독을 상대로도 지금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 부산과 전남의 경기 제가 중계하러 갑니다.
오.
예, 가서 돼지국밥 먹고 오겠습니다.
부산으로 가시나요?
예, 부산으로 갑니다. 중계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끝나고 약간
합천 제일돼지국밥이었나?
인류.
인류 맞아요. 예. 아, 거기 드셔보셨구나.
예, 고기,
잠깐만, 경기장이 어느 쪽에 있죠?
구덕이죠.
구덕. 아, 구덕이 좀 멀다. 예, 저기 수영동 쪽 가면은 그 국밥집 하나 있거든요.
예,
예.
그냥 저는 이게 약간 시간적 제한 때문에 부산역에서 타협을 하려고요.
예.
아, 그러니까 저희가 배구에서 여기 어때 했었잖아요.
예.
축구는 안 해요?
축구는 안 했네. 우리가 농구에서는 했었거든요.
네.
예, 예전에 제가 블로그로 좀 했었었는데 댓글에 그런 댓글이 달려서 가슴 아파서 그만뒀습니다.
농구에서 이제 사직, 농구도 이제 부산의 사직 근처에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살이 찌지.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이제 4월 6일 일요일에는요, 수원과 경남의 경기. 이을용 감독도 최근에 흐름이 좋아서 수원 상대로 또 어떻게 할지 궁금합니다.
음,
김포와 부천이 맞대결 펼치고요. 성남과 안산, 충남 아산과 충북 청주의 경기 이렇게 펼쳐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도 경기가 매우 많이 열리기 때문에, 모든 경기가 열리기 때문에 축구 팬들은 다시 한번 또 재밌는 경기를 주말을 보내실 것 같은데, 내일 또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비가 오면은 야구가 취소가 되고 모든 관심이 축구 쪽으로
예.
음.
쏠릴 가능성이 높네요.
네.
네.
자, 부상 없이 재밌는 경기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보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방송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먼저 치지직에서 댓글 올려주신 분들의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수카수구님께서 서울 이랜드는 일부의 더비팀이 있나요?
더비요.
네.
더비는 뭐 당연히 없죠. 그냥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팀이 요즘에 생긴 게 있나?
어쨌든 저기나 같은 연고지 안에 두 개 팀이 있기 때문에 FC 서울과 이제 코리아컵에서 맞대결을 했을
네.
아, 1부에?
때
일부에. 예.
아, 네.
약간 좀 분위기 감돌 수 있는데 서울 이랜드는 일단 승격을 해야 뭐라도 건덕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범준티비님이 한국 축구는 언제쯤 잘할까요? <laughs> 네.
예전에 잘했죠.
예전에 <laughs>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자, 그리고 제임스 A님이 동아시안컵 수원 용인에서 한다는 이야기 있던데 진짜인가요?
어쨌든 수도권에서는 해야 돼요. 수도권에서 해야 되고, 왜냐면은 남자부 경기도 있고 여자부 경기도 있기 때문에 경기장이 한 최소 3개는 필요할 겁니다. 수도권인데 좀 집중해서 할 수 있다면은 수원, 용인, 안산 이 정도로 아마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때는 K리그 전체가 휴식기이기 때문에 경기장 사용으로 인한 큰 마찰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치즈직에서 전패검사 5349님과 그 제임스 제이님이 비슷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바르셀로나 방한 경기는 언제쯤 발표가 나올까요? 그리고 대구 홍모 시장님 나가는데 <laughs> 그만두신다는데 바르셀로나 방한 그대로 추진인가요?
아, 바르셀로나 방한 자체는 당연히 이제 프로모터가 추진하는 거니까.
아니, 그게 대구로 이제 열린
네.
네, 시장님 의지가 좀 강했으니까.
그걸 대구가 강한 의지를 갖고 있었죠.
강했는데 이제 지금 그 발등에 불이 떨어졌잖아요.
네. 그쵸.
예.
네.
일단 현실적인 문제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게 그 과정도 있습니다. 프로모터가 이런 경기들에 대한 보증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자금력이 있는가를 대한축구협회하고 프로축구연맹에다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과거 유벤투스가 와가지고 사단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이후로 약간 좀 안전장치 차원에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네.
그 부분이 아직 제가 듣기로는 다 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바르셀로나 구단은 2주 전에 와서 대구, 서울 모두 다 시찰을 하고 갔습니다. 경기장 시설, 선수들이 머무게 될 호텔 이런 부분을 하고 왔기 때문에 의욕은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이제 저 프로모터 분이 안정적으로 이제 모든 것 중계권이라든가 메인 스폰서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다 마무리 잘 해야 완전 성사가 되겠죠.
네. 아, 유벤투스 하니까 그때 KBS가 중계했었거든요.
그랬죠.
예, 그리고 제 동기 PD가 그 담당이었고 아직도 이를 갈아요.
네. 음.
그 얘기만 나오면.
음.
예, 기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 있었던 여성 회장님, CEO라고 불렸던 분.
네.
아, 네네.
예, 아직도 이를 갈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리고 루인 2004님께서 성남으로 임대간 김범수 선수는 완전 이적 포함된 이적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냥 단순 임대로 알고 있습니다. 1년, 이번 올해까지만. 네, 선수도 올해 끝나고 포항으로 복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탄천의 전사들님께서 성남대 안산 예측 좀 해주세요.
이 성남이 뭐랄까 제가 잘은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 유심히 경기를 다 보지는 못하는데 이번 시즌에 뭐 경기력에 비해서 성적이 잘 나온다고 그래야 되나? 예, 그러니까 원 포인트로 그게 한 골을 잘 만들어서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은 일시적인 이런 어떤 변수가 좀 값이 튄 건지 이거를 이제 좀 시간이 지나야 확실히 알 수 있지 않나 생각은 들어요.
네.
네.
뭐 흥미로운 거는 아까 우리가 이정현 감독 다이렉트 퇴장에 대해서 막 많은 얘기를 했는데 지난 라운드에 안산의 이관우 감독은 경고 2장으로 퇴장당했습니다. 예, 판정에 대한 항의 문제로.
네.
그거를 아까 전에 얘기 드린다는 깜빡했어요. 그건 봐도 같은 라운드에 한쪽에서는 항의했는데 경고 2장으로 퇴장 줬고 한쪽은 항의가 아니고 그냥 물병 쳤다고 바로 다이렉트 퇴장 줬고 이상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리고 범준티비님께서 그 첫 번째 질문에 이어서 손흥민은 이번 시즌 마치고 이적하나요?
아, 그건 뭐 아무도 모르죠.
네.
해외 축구란 보면은 뭐 무조건 <laughs> 이적할 것 같던데요. 긴급, 속보.
금액도 다 나왔고.
예.
아니 근데 요즘에 저 질문
내다 버린다. <laughs> <laughs>
예.
있는데 우리 효경 기자하고 정용 기자, 제가 요즘에는 포털 사이트 기사를 안 쓰니까 왜 요즘에는 금액 숫자를 그렇게 숫자를 다 1, 0 다 나열합니까?
그렇게 하면은 뭔가 많이 읽힌다는 그 속설이 기자들 사이에서 돌더라고요, 되게.
그런가 봐요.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저도 안 해봐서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네.
예. 저도 그렇게 쓰진 않는데
AI 병신 아닙니까?
예?
모르겠어요.
<laughs> 그 AI들 병신 아닙니까?
<laughs>
그것들.
아.
그게 왜 무슨 값으로 계산값으로 들어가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뭐 좀 제목 보기 좀 힘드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돼요. 이제 시청자들께서. 예. 근데 이제 뭐랄까 그 알고리즘을 타야 무슨 유튜브 제목 다는 공식이 있듯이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 기사를 쓴 사람들이 알고리즘을 타야 이제 된다는 현실적인 면이 있어서 본인이 그렇게 쓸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뭐 바뀔 수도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네.
매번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이제 저희 질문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 원고에도 넣고 막 하는데 그때마다 이건 기자, 김정용 기자한테 제가 여쭤보거든요. 물어보는데 믿지 마십시오.
<laughs>
네, 정 궁금하면은 샘플 금요일날 전해드리던가 아니면은 김정용 기자나 이건 기자 유튜브 댓글에 달으시면은 유튜브나 연락할 방법에 SNS에 달으면 예, 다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냥 그 기사는 그냥 돈 벌려는 거니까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있는 대로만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해외 축구의 어떤 기사를 저희가 간접적으로 보는 거지 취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볼 때 뭐 좀 신뢰성이 비교적 낮은 매체, 그 다음에 신뢰성이 높은 매체가 나오면 이제 더 확률이 높다 얘기를 하는데 낮은 매체에 뭐 영국으로 치면 더선이나 데일리메일이 있는 거고요.
네. 네.
높은 매체는 뭐 가디언이나 이런 데가 있는 거죠. 근데 손흥민 선수가 뭐 팔린다, 뭐 토트넘이 팔 거다 이런 류의 얘기는 그 더선급보다 아래, 그냥 이제 뭐 매니아 칼럼 수준 요 정도 매체에서 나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네. 동인지.
제가 얘기 드렸죠.
네, 뭐 신빙성 별로 없습니다.
네.
손흥민이 이탈리아 클럽으로 간다는 걸 프랑스 매체에서 얘기를 하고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에 간다는 걸 이탈리아 매체가 얘기를 하고 뭐 유럽은 유로 공동 체제긴 하지만 사실 좀 그런 식의 어떤 소스들은 신빙성이 확실히 떨어진다고 보면 되고 요즘에 다들 아시잖아요.
네.
매체도 매체지만은 토트넘 관련한 정보가 누가 가장 적중률이 높고 정확한지 뭐 골드 그 친구나 뭐 예.
아, 네, 네.
이제 그런 쪽에서 얘기가 나와야 진짜 이적설, 현실적인 이적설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범준티비님이 세 번째 질문은 앞으로 한국 축구가 발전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거는 <laughs> 축구협회장 선거할 때 여쭤봤었어요. 지금 세 사람한테.
아니, 스앤플 꾸준히 보셨으면은 잘 아시지 않을까요?
네.
이제, 예.
네.
네, 샘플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뭐 하여튼 계속 혼을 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중도 사퇴하면 저랑 서호정 기자가 머리를 밀겠습니다. 그럼 빡빡이 셋이서 진행을 하겠네.
아니 저를 왜?
그래서 삭발식, 예, 삭발식 제가 돌립니다.
별로 시청자들이 원치 않으시는 거 아니에요?
빡빡이 셋 재밌겠다 근데.
제가 돌립니다.
뿌요뿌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서 질문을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장원재 대표이사 비하인드가 궁금하다는데 산천한 전사님 이게 뭐예요?
아, 저기 뭐 일종의 언론이라고 해야겠죠? 그냥 언론이 <laughs> 아니고.
일종의?
왜요?
예.
일간 스포츠 계셨어요.
네.
<laughs> 아무튼 그분께서 이제 성남에 가셨는데, 제가 비하인드를 풀 수 있는 건 저는 딱히 없긴 한데, 예.
<laughs>
왜냐면 제가 얼핏 들은 것 중에는 비방용밖에 없어서, <laughs> 예. 그리고 신빙성이 높지도 않고 제가 들은 것들이, 예.
만약에 나중에라도 신빙성이 높아지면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지금은 그 기자분이 이거는 취재가 덜 됐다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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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죠.
예, 아직 팩트체크가 제대로 안 됐으니까 그냥
네.
뭐 궁금하시면 서로정을 멤버십 가입하셔서
네, 네. 서로정 한 달에 1,500원 맞나요?
뭐 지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저 얘기는 어느 정도 했고요.
네.
뭐 정치적 낙하산이라는 것도 부정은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라인을 탔구만.
예, 왜냐하면 이제 공모 형식으로 했을 때에 합격을 못 하셨던 최종 후보에 못 들어오셨던 분인데 그 뒤에 공모에서는 적격자 없음으로 끝나고 저렇게 들어왔고 뭐 더 이상의 자세한 내용은 서로정으로 오시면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흐애님이 김효범 기자님 <laughs> 내일 배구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유.
김효범은 감독님 아닌가요?
예, 감독님이시잖아요. 네.
예.
예, 브라이언 킴.
예. 야, 효경 기자 이번 주에만 3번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laughs>
<laughs> 아니, 두 번입니다, 두 번.
2번인가?
네네.
예. 내일 배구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저는 배구를 좀 더 보고 싶습니다.
아, 대한항공으로?
팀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배구를 더 보고 싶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해외 찌라시 어이없는 거 쓸 때 기자님들도 머릿속으로 뭐야 이 헛소리는 이런 거 생각하면서 쓰나요?
뭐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 있는 세 명은 안 쓴 사람들인 것 같아서 지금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럴 것
근데 뭐
네.
같습니다.
저희도 다 옛날 그런 시절이 있었죠. 어이없는 건지 아는데 남들이 쓰니까 저희도 안 쓸 수가 없는. 그 위에서 야 밖에서는 손흥민 뭐 사우디 간다고 기사 쓰는데 왜 우리는 안 쓰는 거야? 그러면은 뭐라 할 말이 없죠.
일단 윗선에서 또 이제 압박을 줄 수도 있고.
부장님들을 설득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나 그냥 말없이 쓰거나. 예.
알겠습니다. 웬만한 질문들은 다 답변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 전패 검사님께서 대구 FC와 경기를 하게 되면 대구 월드컵 경기장 사겠죠?
바르셀로나 얘긴데요.
예.
예, 왜냐면은 대구가 지금
아마도 예.
DGB.
홈으로 쓰고 있는 경기장은 12,000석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절대 거기서 바르셀로나를
절대로. 예.
예, 예.
12,000석 경기장에 하려면은 경기장 티켓을 100만 원 정도 받아야 되겠네요. 예, 한 100만 원은 좀 과했고 한 50만 원? 좌석당? 그 정도면 될 거고, 뭐 대구 월드컵 경기장으로 가면 한 10만 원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